아름다운 자연경관, 어촌 고유의 문화와 체험, 그리고 휴양과 치유의 공간이 살아 숨쉬는 여기는 아름다운 고슴도치섬 위도입니다. 갑갑한 도시를 벗어나 전라북도 부안군 격포항에서 14km, 백길 따라 여객선을 타고 50여 분을 가면 위도를 100% 즐길 수 있습니다. 해안 일주도로 20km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풍경에 마음을 빼앗기고 수심이 얕고 파도가 잔잔한 해수욕장과 파도에 휩쓸리고 깎인 몽돌 해변의 파도 소리, 그리고 위도에서 바라보는 서해의 일몰은 장관을 이룹니다. 국가지질공원으로 인증받은 공룡알 화석지, 세계에서 유일하게 하얀 꽃을 피우는 위도 상사화 군락, 섬에 남은 유일한 관아 건물 위도 관아, 국내 유일의 섬속 치유의 숲인 위도 치유의 숲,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위도 띠뱃놀이 등 역사와 문화가 섬 곳곳에 펼쳐져 있는 행복한 섬, 위도만의 자랑거리입니다. 호박과 문화예술을 주제로 한 위도 세계 호박축제는 위도 주민들이 직접 키운 해외 토픽에서나 볼 수 있는 못생겼으나 예쁘고 다양한 세계 호박을 주제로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세계인들과 함께하는 문화예술의 섬 위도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위도로 오세요!
또한 치도리의 큰 딴 치도와 작은 딴 치도를 잇는 인간띠, 모세의 기적 프로그램은 관광객과 섬주민이 어우러져 소통과 화합을 다지는 축제로 부안군과 위도를 알리는 명품 마을 축제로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부안 위도는 낚시의 명소이며 가족과 함께 섬의 해안을 따라 차박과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낭만의 섬입니다. 세계 최고의 갯벌과 청정한 자연환경, 그리고 어촌 고유의 전통이 살아 숨쉬는 지금 위도로 가자.